다음은 세계의 문화권에 대한 온라인 수업 자료 일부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틀린 내용을 골라야 되겠습니다. 어, 밑에 지도가 나와 있네요. A, B, C, D. 자, 네 개의 문화권 외에 또 하나의 문화권. 자, 여기가 바로 오세아니아 문화권인데요. 이 오세아니아 문화권은 밑에 글로 또 자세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어, 여기 보면 A. 자, 여기다 좀 써볼게요. 각각의 문화권 이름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A는 유럽 문화권이고요. 자, B는 아프리카 문화권입니다. C는 앵글로 아메리카 문화권이고요. 밑에 D는 라틴 아메리카 문화권입니다. 자, 아메리카까지 같이 땡땡 표시. 자, 그리고 오스트레일리아의 다문화 역사와 정책에 대해서 좀 이렇게 긴 글로 표현했죠. 위에는 오세아니아 문화권의 지리적 범위가 나와 있고요. 자, 답지로 가겠습니다. 일 번. 기역은 소수 문화를 주류 문화로 동화시키려는 정책이다. 자, 읽어볼게요. 원주민의 자녀를 부모로부터, 자, 원주민 부모죠. 강제로 분리하여 주류 집단의 언어와 생활 양식 등을 강요하는 정책. 자, 여기서 주류 집단은 이 오스트레일리아를 지배한 국가를 말합니다. 자, 여기는 어디가 지배하죠? 자, 지금 빗금치는 이 국가. 이게 오스트레일리아고요. 여기를 지배한 국가는 바로 여기에요. 유럽의 영국이에요. 자, 이 영국이 식민 지배를 합니다. 뭐 뉴질랜드도 하고요. 남태평양 여러 섬들을 지배하는데, 자, 이 영국은 백인이 중심이 된 그런 국가잖아요. 자, 유럽계 이 백인들이 여기를 이제 지배하는데, 어, 이른바 백호주의를 내세웁니다. 이 백, 백호주의는 뭐냐면 백인이 호주를 지배하고 호주의 주인이다. 이 호는 호주인데요. 호주가 바로, 네, 호주가 바로 오스트레일리아를 또 두 글자로 부르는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민족, 다른 문화를 배척하고 오직 호주는 백인이 다스리고 지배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아시아계 등을, 예, 이민을 제한했죠.
예, 타민족을 아주 그냥 배척하는 그런 아주 문화 배타적인 그런 정책, 주의, 사상을 말합니다. 자, 기역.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원주민들이 옛날부터 살고 있었는데 그 원주민을 이제 그 문화를 말살시키는, 자, 여기서 소수 문화가 바로 그럼 원주민 문화가 되겠네요. 이 원주민 문화를 주류 문화인 백인 문화, 자, 영국의 그 백인 문화로 동화시키는, 이 동화라는 말은 한자로 쓰면 이렇게 써요. 같을 동에 될화. 자, 소수 문화의 그 특성을 없애, 없애고 주류 문화로 편입시키는, 예, 그 특성을 주류 문화와 같게 만드는, 예, 그런 정책이 바로 예, 펼쳐졌어요. 이거는 우리 그 문화를 배울 때 문화 동화라는 그런 용어를 배우거든요. 그래서 문화 동화 이렇게도 좀 알아두세요. 비주류, 즉 소수 문화가 주류 문화의 특성을 갖게 되는 그런 현상을 말합니다. 일 번은 어, 그러니까 옳은 내용이죠. 이 번. 자, 니은. 어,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에 백호주의가 폐지됩니다. 그리고 이제 주류 문화와 소수 문화가 모두 어, 대등하게 조화를 이루려고 하는 정책을 펴게 되죠. 그러니까 정책이 바뀐 겁니다. 문화 정책의 기조가. 자, 이거는 다문화주의 정책이 맞죠? 네. 소수 문화도 인정하는, 그 가치를 인정하고 같이 공존하자는 그런 정책입니다. 옳은 내용이고요. 삼 번. 오스트레일리아는 A, 즉 유럽 문화권에 속한 국가, 즉 영국이죠. 영국의 식민 지배를 받았다. 그래서 지금 어, 주민 대부분이 크리스트교를 믿고 또 주로 영어를 사용합니다. 옳은 내용이고요. 사 번. B는 자, 아프리카 문화권은 이슬람교 신자 수가 크리스트교 신자 수보다 많다. 이건 거꾸로 됐죠. 크리스트교 신자 수가 이슬람교 신자 수보다 많습니다. 틀렸고요. 오 번 C와 D를 구분하는 경계는 리오그란데 강이다. 자, 리오그란데 강은 좀 파란색으로요. 여기 C에 미국이라는 나라가 있죠. 그 아래가 멕시코입니다. 그래서 미국과 멕시코를 나누는 그 국경의 그 기준이 돼요. 자, 미국 그리고 멕시코의 국경을 이룬다. 그리고 이게 바로 앵글로 아메리카 문화권과 라틴 아메리카 문화권을 나누는 경계이기도 하다. 자, 이거 옳은 내용이고요. 자, 그래서 정답은 네, 사 번이 되겠습니다.